자, 마십시다. 자, 아, 이렇게 받쳐서 마셔.
안녕하세요. 오사카에 도착한 첫날 일본 횟집을 찾았는데요. 매장 촬영은 안 된다고 하여서 식탁만 촬영하였습니다. 한국 횟집과 어떤 게 다른지 한번 보시죠. 스키다시라고 하죠. 밑반찬이 전혀 없네요. 그리고 초장이 없습니다. 맛을 다르게 한 간장류만 있습니다. 회는 싱싱했습니다. 두툼하고요.
음.
여기 담배 피는 데도 있네.
어?
담배 피는 데도 있어.
어. 그래서 고기는 여기다 구워 먹잖아. 그리고 요만한 거 있잖아, 화로. 요만한 거. 혼자 먹는 사람들. 응?
튀김이 나왔네요.
뭐 이것도 시켰어?
어. 교자.
그런데 군만두는 왜 이렇게 시꺼멓게 탔죠? 그리고 간장 종지는 크고 투박하고 예쁘지 않네요.
찍어 먹는 건가 이거?
이건 이걸로 먹고, 이거는 이걸로 먹고. 오케이?
일본 사람들은 술집에서도 조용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매우 시끄럽습니다. 회식을 하는 회사 동료들 같습니다. 일본 사람들의 튀김은 일품입니다. 내용물은 새우와 오징어류입니다. 군만두 맛은 별로네요.
담궈서 먹지 마. 이건 바삭한 맛에 먹는 거니까.
메밀국수 먹을 때 찍어 먹는 거 아니에요? 소바 소스 아니야 이게?
비슷하지? 간 내는 거니까. 간 내는 거니까 비슷하지. 이거 싱겁냐? 어? 이걸 찍어 먹으면 어때?
도대체 시끄럽게 뭐라고 떠드는 겁니까? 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느낀 바로는 일본 여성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다르게 매우 적극적으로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더욱이 분위기를 잡더라고요. 그리고 종업원들은 그리 친절한 것 같지 않았어요. 바쁘게 움직이는 것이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더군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웃음소리 한번 들어보시지요. One more time.
괜찮냐? 아, 뭐, 드실만 하세요, 회장님? 괜찮으세요? 이거를 교자라고 그런다니까? 군만두가 아니고. 그 동그란 거는 만두라고 그래, 얘네는.
딤섬.
어?
딤섬.
아니지. 딤섬은 또 틀리지.
또 틀려, 그거?
딤섬은 홍콩 요리지. 광동식. 물론 광동에도 만두가 있는데 얘네들은 우리 동그란 만두 있잖아. 그것도 만두고 이것도 만두인데 이건 군만두라고 그러잖아, 우리는. 근데 얘네는 동그란 거만 만두. 요거는 군만두가 아니고 교자. 그렇게 말하는 거야. 이걸 많이 먹어, 일본 애들이. 튀김 많이 먹고 카레 많이 먹고.
저 웃음소리 정말 싫습니다.
시끄럽네.
가격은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았고요. 분위기는 꽝이었습니다.